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일하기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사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예, 이 시간에는 이삭이 받은 축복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성령의 말씀 선포해 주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적에 우리 다 같이 오른손 들고 할렐루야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인사 나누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잘 왔습니다.
참 잘 왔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풍성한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귀한 아버지의 말씀을 대언하는 아름답고 귀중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 악한 영들, 더러운 영들 예수님의 보혈로 다 물리쳐 주시고 이 시간 성령 충만으로 성령께서 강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말씀을 들음으로 큰 은혜를 받으며 그 말씀대로 실제 생활에 적용시켜서 놀라운 믿음의 삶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창세기 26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삭이 받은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창세기 12장에 있는 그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 이렇게 했고요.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렇게 이어지는 그러한 족보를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요셉 이렇게까지 이분들이 그 받은 직이 무엇인가? 그때 당시에 족장이라고 합니다. 족장은 굉장히 권한이 있고 나라를 소위 통치해 나가는 그러한 아주 실질적인 그런 그 나라의 왕으로서의 역할까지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직이 바로 족장이다 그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clears throat> 이삭이 야곱을 낳고 또 야곱이 12 아들들을 낳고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러한 때가 바로 족장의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이어서 아브라함이 100세 때 낳은 그러한 이삭, 정말 외아들이죠. 그 외아들 이삭은 과연 어떠한 축복을 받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볼 것 같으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있는데 사라는 경수가 끊어졌더라. 다시 말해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러한 나이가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 나타나셔서 내 자녀 손들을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지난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아브라함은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을 바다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리라. 이것을 말씀하실 때에 아브라함은 그대로 뭐예요? 아멘으로, 아멘으로 믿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하지요. 여러분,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러한 나이가 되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아이를 주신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저 정말 뭐 지나가는 말로 비웃는 그러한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지 아니했다고 말이에요. 어떻게 했습니까? 아들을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사라가 뭐예요? 90세 때에 아들을 주리라 이렇게 했는데 그대로 믿었고 진짜로 사라가 90세 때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아들 이삭을 주셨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이고 놀라운 약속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이런 것을 지난번 시간을 통해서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본문 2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지요.
그대로 명령이 떨어진 그대로 아브라함은 순종을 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내용이 그대로 나온다 그 말이에요. 뭡니까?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 그 땅에 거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또 성경을 연구하다 보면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했습니다. 무엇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주리라. 그러면 그것은 반대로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렇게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징계하리라. 이러한 말씀이라 그 말이에요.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람의 자유의지를 아주 주셔가지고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는 것을 사람에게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랄 땅에 거하면 내가 복을 주고, 만약에 내가 거하라고 하는 그 그랄 땅에 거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를 징계하리라. 이러한 말씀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성경 말씀에 나오는 대로 성경이 뭐예요? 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해야 되지요. 성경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허락해 주신 이러한 이 말씀, 내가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서 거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한 것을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알 것이 무엇인가? 여호와 만군의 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 이만큼 중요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 여러분들 이제 1절, 2절, 3절 계속해서 보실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신 것이 나오죠. 자, 그랄 땅에 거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는가? 다섯 가지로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애굽 땅에 내려가지 말고 그랄 땅에 거하라. 이 그랄 땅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하고 가까운 거리에 있지만은 이 그랄 땅은 애굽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그랄 땅에 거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는가? 첫째로 여러분들 3절 말씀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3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랄 땅에 거하면 내가 너와 뭐예요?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요, 집에서 키우는 개도 자기 집에서는 50점을 따고 들어간다 라고 하는 우리나라 속담이 있지요. 그것은 왜 그런가? 집에는 자기를 보호해주는 누가 있습니까? 주인이 있다고 말이에요. 주인이 뒤에서 든든히 있기 때문에 자기 집 앞에서는 아주 의시되고 또 뻐길 수 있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누가 나를 뭐예요? 보호해준다. 또 누가 나를 지켜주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나라는 이 굉장히 뭐랄까요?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주 참 좋은 그러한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미국만 하더라도 밤에는 혼자서 나갈 수가 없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어요. 나가면 잘못하면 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총에 의해서 맞아갖고 죽을 수도 있는 이러한 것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그러한 그 깡패들이 결국은 이 길거리에서 돈을 빼앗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치안이 굉장히 안 좋은 이러한 나라들이 대부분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24시 이러한 그 마트가 있고 그리고 밤중에도 얼마든지 혼자서 다닐 수 있는 이러한 것은 우리나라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결과가 아니겠는가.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이든지 할 수가 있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삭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 그랄 땅에 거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시어서 내가 여러분들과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랄 땅에 거하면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는가? 3절 말씀에 이삭에게 복을 주시겠다. 할렐루야. 3절 말씀에 내게 복을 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이삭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고 말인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에게 지금 이 시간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랄 땅에 거하면 너와 함께하고 그리고 또 이삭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만 하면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이러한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랄 땅에 거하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셨는가? 본문 3절 말씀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이삭에게 이 모든 땅을 너와 내 자손에게 주시겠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요, 이 땅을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라. 이 얼마나 귀한 그러한 말씀이냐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지난번 시간에 드린 말씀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말씀에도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너와 내 자손에게 땅을 주리라. 이 말씀이 아브라함에게도 그리고 다음에 생각할 그러한 야곱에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그대로 말씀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축복을 아들 되는 이삭에게도 이 복을 주리라. 그러므로 땅을 너와 내 자손에게 물려주리라. 풍족하게 넘치도록 물려주리라. 이것은 얼마나 귀한 그러한 축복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그랄 땅에 거함은 어떻게 하신다고 하셨는가? 본문 4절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시겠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요, 여러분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시겠다고 하면 얼마나 귀한 축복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옛날에는 우리 자녀들을 한 가정에 뭐 6명, 어떤 가정은 뭐 10명, 12명 이렇게 낳았어요. 근데 요즘은 웬일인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출산율이 가장 떨어지는 이러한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가지고 심지어는 고등학교 졸업생들이 대학교 들어가는 입학 정원보다도 더 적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러한 우리나라가 되었다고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자손이 번성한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번성하리라. 이러한 이 축복 야곱에게, 이삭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셨다면 우리들에게도 이 축복이 오늘 지금 주시는 그러한 축복으로 받으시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그랄 땅에 거함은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셨는가? 4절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천하 만민이 누구를 통해서? 이삭 너를 통해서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도 이 말씀을 하셨고 또 야곱 이삭에게도 지금 이 말씀을 하시고 계시고 또 그 아들 야곱에게도 이 말씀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은 히브리어 원문을 우리가 살펴보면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할렐루야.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예언하는 메시아 예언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자녀손들 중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 이거는 축복 중에 가장 큰 축복 아니냐 그 말이죠. 그러므로 이제 요셉과 마리아, 이 요셉과 마리아의 사이에서 여러분들 이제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돼 가지고 예수님을 잉태하셔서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출산하기에 이르렀다. 이 마리아 요셉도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예언해 놓은 이 말씀대로 이삭의 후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인 요셉이 바로 이제 예수를 낳게 되는, 성령으로 잉태된 그 예수님을 낳게 되는, 메시아를 낳게 되는 이러한 놀라운 영광을 받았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축복은 참으로 귀한 그러한 축복 중에 가장 귀한 축복, 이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성지순례 때 마리아가 이제 아기 예수를 탄생한 그 장소를 저희들은 가보았어요. 거기에 수많은 그러한 그 순례객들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셨고, 그 예언대로 약 2000년 전에 우리 메시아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들을 위해서 희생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다운 축복인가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어진 것은 아브라함의 철저한 순종, 그리고 아브라함의 계명을 철저하게 지켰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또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아브라함이 말씀을 지켜나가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갔기 때문에 아들 이삭, 아들 야곱이 이렇게 귀한 메시아가 탄생이 되는 귀한 축복, 축복 중에 축복, 바다의 모래알처럼 귀한 자손들의 축복, 또 땅을 기업으로 유업으로 주는 축복, 이 축복을 받았다. 그 받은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인가? 순종과 말씀 지킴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대로, 말씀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그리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이것이 가장 큰 원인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정말 여호와의 말씀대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기록되어진 이 말씀대로 지켜나가는, 그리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그 축복을 오늘날 나에게도 우리들에게도 우리 은혜로운 교회에도 허락해 주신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해야만 된다 그 말이죠. 어떻게 기도해야만 됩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이 철저한 순종과 말씀을 지켜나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귀한 축복을 주셨사오니 이 부족한 종도 여호와의 말씀대로 지켜나가며 여호와의 말씀을 잘 순종해 나가는 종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러므로 이렇게 순종하고 지켜나가는 이 종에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르쳐 주시던 그 아름다운 축복, 그 축복을 나에게도 우리들에게도 우리 은혜로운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듬뿍듬뿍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면 반드시 오늘 지금 이 시간에 그 축복으로 채워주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축복을 마음껏 받으면서 아름답게 주님 안에 믿음 생활해 나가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